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생명의 삶 본문은 시편 오십팔 편 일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불의한 통치자들에 대해 질책하며 고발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벌하실 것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이 절입니다. 다윗의 믹담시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 통치자들아, 너희가 정의를 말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인자들아, 너희가 올바르게 판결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아직도 너희가 중심에 악을 행하며 땅에서 너희 손으로 폭력을 달아주는도다. 다윗이 일 절에서 말하는 통치자들은 당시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하나님 말씀의 기준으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정의를 전하고 통치하는 자들입니다. 올바르게 판결한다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으로 선한 것과 악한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진리를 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들이 정의를 말하지 않고 올바르게 판결하지도 않으며 잠잠하다고 질책하고 있습니다. 이 모습이 다윗이 살아가던 때 이스라엘의 영적인 현실이었습니다. 사울 때에는 이스라엘 안에 진리의 기준이 무너져 있었고 육신의 소욕을 따라 통치하는 모습이 여과 없이 드러났었습니다. 다윗이 통치할 때에도 육신의 소욕을 쫓는 자들이 반란을 일으키는 등 많은 부족한 모습들이 드러났었습니다. 다윗은 이 절에서 아직도 너희가 중심에 악을 행하고 있다고 말하며 자신이 아무리 진리를 전해도 통치자들이 여전히 비진리 가운데 있으며 제사장 나라로서 살아가지 못하는 모습을 질책하고 있습니다. 통치자들의 그러한 모습이 백성의 손에 폭력을 달아주는 모습이라고 말합니다. 진리의 기준으로 선한 것과 악한 것을 분별하지 않고 오히려 중심에 악을 품어 백성들에게 악을 옳은 것이라 전하니 백성들이 악을 행하고 있는 모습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윗은 악을 행하며 백성들에게 악을 합리화시켜주고 있는 통치자들을 질책하고 있습니다. 삼 절부터 오 절입니다. 악인은 모태에서부터 멀어졌으며 나면서부터 곁길로 나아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그들의 독은 뱀의 독 같으며 그들은 귀를 막은 귀머거리 독사 같으니 술사의 흘리는 소리도 듣지 않고 능숙한 술객의 요술도 따르지 아니하는 독사로다.
다윗은 중심에 악을 품은 통치자들의 모습을 설명합니다. 삼 절에서 악인이 태어나기 전부터 진리에서 멀어져 있던 자들이고 태어나면서 구원의 길이 아닌 곁길로 나아가며 거짓말을 말하는 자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태생부터 근본적인 죄인임에도 회개함 없이 모양만 통치자가 되어 거짓된 진리를 가르치는 자들인 것을 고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 절에서 그들을 뱀, 독사로 비유합니다. 예수님은 사람의 계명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거짓을 전하던 당대 종교 지도자들에 대해 뱀, 독사라고 표현하셨습니다. 그들은 모양만 영적인 지도자들이었고 오히려 백성들을 멸망의 길로 인도하는 자들이었습니다. 다윗은 당시 지도자들에게도 동일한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귀머거리 독사라는 것은 진리에 대해 귀를 닫고 자신의 소욕만을 쫓는 자들을 말합니다. 다윗은 오 절에서 귀머거리 독사와 같은 자들은 어떤 말도 듣지 않고 오직 자신의 육신의 소욕을 쫓아 살아가는 자들이라고 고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자들에 대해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삼 절부터 사십사 절에서 듣지 못하는 자들이 사단의 자녀로서 철저하게 욕심만을 추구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윗도 이러한 자들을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육 절부터 팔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그들의 입에서 이를 꺾으소서. 여호와여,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어내시며 그들이 급히 흐르는 물같이 사라지게 하시며 겨누는 화살이 꺾임같이 하시며 소멸하여가는 달팽이 같게 하시며 만삭되지 못하여 출생한 아이가 햇빛을 보지 못한 같게 하소서. 다윗은 독사와 같은 통치자들의 입에서 이를 꺾어달라고 간구합니다. 독사에게 이는 독을 내뿜는 곳입니다. 다윗은 그들이 내뿜는 독과 같은 거짓 진리를 더 이상 내뿜지 못하게 꺾어달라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짐승의 힘을 상징합니다. 그 헛된 것을 쫓는 지도자들의 힘과 권력 또한 꺾고 깨트려달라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육 절 후반절에서 말하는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어달라는 것 또한 같은 맥락의 말을 반복해 표현하는 것입니다. 칠 절에서 말하는 급히 흐르는 물은 이스라엘의 우기 때만 생기는 물줄기를 말합니다. 이스라엘은 우기와 건기가 뚜렷한데 건기 때에는 물이 없다가 우기 때만 물이 흐르는 곳이 있습니다. 이를 급히 흐르는 물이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 물은 우기 때 생겼다가 아라비아 사막에서부터 불어오는 건조하고 뜨거운 동풍과 뜨거운 태양으로 인해 메마르게 됩니다. 다윗이 급히 흐르는 물같이 사라지게 해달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동풍과 같은 고난 가운데 통치자들의 육신이 철저하게 메마르게 해달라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후반절의 화살은 시편 오십칠 편 사 절을 보면 육신을 쫓는 자들을 상징하는 사람의 자녀들의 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육 절에서 말했던 독사의 이를 꺾어달라는 표현을 다르게 반복하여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팔 절에서 소멸하여의 원어는 녹다라는 뜻입니다. 다윗은 달팽이가 움직일 때 수분이 묻어나는 것을 보며 녹는다고 표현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윗은 달팽이가 녹듯이 악한 지도자들 또한 그 헛된 욕심이 철저하게 녹게 해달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삭되지 못하여 출생한 아이는 조산한 아이를 말합니다. 그 아이가 죽어서 태어나 햇빛을 보지 못하는 것처럼 해달라는 것은 영적으로 죽어서 진리의 빛 가운데 나오지 못하는 모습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렇게 악을 품는 지도자들의 죄악된 중심을 고발하고 그들이 철저하게 깨어주고 부서지는 환난을 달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가시나무 불이 가마를 뜨겁게 하기 전에 생나무든지 불붙은 나무든지 강한 바람으로 휩쓸려 가게 하소서. 의인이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하며 그의 발을 악인의 피에 씻으리로다. 그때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구 절에서 말하는 가시나무는 악을 품은 통치자들을 말합니다. 또 가마는 이스라엘을 비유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들이 비진리로 이스라엘을 핍박하지 못하도록 강한 바람에 휩쓸려가게 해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강한 바람 또한 칠 절에서 설명했던 모든 것을 진멸하고 말리는 동풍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심판과 고난 가운데 들어가기를 간구하는 것입니다. 십 절에서 의인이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한다라는 표현은 악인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는 것을 보고 기뻐한다는 표현입니다. 여기서 포커스는 악인이 고통받는 것이라기보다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악인의 피로 의인의 발을 씻는다는 표현 또한 악인을 진멸하시는 하나님의 공의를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십일 절에서 하나님은 의인에게 갚음이 있으시고 땅을 심판하시는 분이라고 고백합니다. 악을 품고 거짓을 가르치는 통치자들은 반드시 심판받을 것이고 동시에 진리의 기준을 따라 살아가는 이들에게는 반드시 구원으로 갚으시는 공의를 칭찬하며 악인에게 경고하고 의인에게는 소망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윗은 육신의 소욕을 따라 여전히 거짓된 진리를 전하고 가르치는 이스라엘의 통치자들을 책망하고 하나님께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악인을 깨트리시고 의인을 반드시 세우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윗의 고백 속에서 자신을 돌아보며 오랜 시간 신앙생활 했음에도 선한 것과 악한 것을 분별하지 못하고 거짓되고 헛된 진리를 쫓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된다면 회개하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고 전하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어 의인에게 주시는 구원의 기쁨을 누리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심령에 새겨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